저녁 12시에 잤는데 하루 건너뛰고 다음날 저녁 12시에 24시간 잤다는 거네요. 이건 한번 진료를 <laughs> 봐야 될 것 같아요. 숨 쉬는 게 좀 부족하다든지 그러면 산소가 떨어지게 되는데 85가 응급 상황으로 보는 거죠. 근데 수면 무호흡 환자는 뭐 70%, 60%, 50%, 40%, 30% 여기까지 내려온단 말이에요. 저희 환자분이 수면 무호흡 검사도 하고 내시경을 하다가 중환자실로 실려간 적이 있어요. 거기서 이제 안정하고 그 다음에 오셨는데 6시간도 수면 부족이었구나. 그래서 턱드름이 계속 나는 거구나. 종합적이겠죠. 면역체계라고 하는 거는 굉장히 중요한데, 우리가 알레르기가 되게 심한 사람들이 군대 가면 더 심해져야 되거든요. 거긴 천종류 관리를 안 하잖아요. 모포 이런 거 잘 안 빨고 원래 심해져야 되는데 실제로 보면 군대 가면서 좋아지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거기는 충분하게 수면 시간이 일단은 있고 규칙적으로 생활하잖아요. 운동하고 종합적으로 면역체계가 좋아지면 여러 가지가 좋아지는 거죠. 물론 거기서도 이제 뭐 여러 가지 질병이 생기겠죠. 하지만 전반적으로는 우리가 알고 있는 면역이라고 하는 건 다 알고 있는 내용들이에요. 병원 가서 얘기하면 또 뻔한 얘기라고 하는, 충분히 자고 적당히 운동하고 영양분 섭취 잘하고 잘 먹고 나머지 것들이 되면 비타민제는 잘 안 먹어도 되거든요. 저도 옛날에 비타민제를 되게 많이 먹었었어요. 적게 잘 때. 피곤하니까 뭔가를 찾는 거예요. 생각해보면 우리가 돈을 투자해서 뭔가를 하는 거는 이유가 있거든요, 다. 근데 비타민제를 왜 먹냐 물어보면 피곤해서 먹는 사람이 되게 많고요. 물론 이제 건강 때문에 이것저것 챙겨 드시는 분들이 있죠. 근데 그거의 기본 바탕에는 피곤함이 자리 잡고 있단 말이에요. 피곤하니까 먹는 거예요. 비타민 C나 종합 비타민제나 여러 가지 것들. 비타민 D도 마찬가지죠. 면역들 안 좋아지고 알레르기 심해지고 하는 분들이 비타민 D 같은 거 챙겨 먹고 하는데, 사실은 이런 것보다 기본적으로 수면을 챙기는 게 훨씬 더 효과적이라고 봅니다. 충분히 자면 피곤함이 많이 줄어요. 매번 말씀드리지만 일주일만 한번 생활의 구조를 바꿔봐라 라고 말씀을 자주 드립니다. 평일을 11시에 퇴근하면서 살면 회사의 분노가 치밀어 오를 것 같은데 그럴 수 있죠. 근데 회사마다 다 다르기 때문에 주 4일제가 실현된다면 수면 외에도 많은 문제가 개선될 거다. 장단점은 있는 것 같아요. 보면 예전에 이제 2교대 근무를 하던, 지금도 하는 곳이 있는 것 같은데, 소방대원분들 보면 예전에 시골에는 2교대를 했어요. 일이 항상 많은 게 아니다 보니까 두 명이서 이제 커버하는 거죠. 하루 근무하고 하루 쉬고 이런 식으로 커버를 했는데, 그때 장점은 월급은 되게 많은 거죠. 근데 전체적으로 보면은 분위기가 일을 많이 하는 쪽으로 흘러가는 것 같지는 않아요. 근데 그런 거에 맞춰서 뭐 최저임금이라든지 그런 것도 같이 올라가야 될 부분이 있지만, 문제는 올라가는 것만큼 물가도 오른다는 거죠. 그런 문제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하루 6시간 노동. 일단은 제가 외국에 나가서 외국에 이제 생활하는 것들을 보면 확실히 적게 근무하는 나라들이 있어요. 의사도 마찬가지입니다. 한국의 의사들이 굉장히 노동 강도가 다른 나라보다 되게 높긴 하거든요. 환자를 단위 시간 동안에 봐야 되는, 가끔 이제 병원에 오시면 환자분들이 환자가 되게 많잖아요. 그러면 야, 이 병원 잘 되네, 뭐 되게 그러겠어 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있죠. 근데 그게 맞는 부분도 있지만 한국은 기본적으로 그렇게 운영을 안 하면 병원이 운영이 되지 않습니다. 소아과도 마찬가지예요. 소아과 가면은 환자가 엄청나게 많아서 10시에 무슨 대기가 뭐 마감됐어 이런 얘기들이 있는데, 그렇게 운영이 안 되면 사실 운영이 안 되는 형태를 띠고 있는 경우도 많아서 사실은 노동의 강도는 사회 전반적으로 걸쳐서 굉장히 높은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스트레스 안 받는 게 최고 같다. 그쵸? 근데 제가 쓰는 방법 중에 하나는 그 하루를 조금 분배를 되게 잘 해야 되는 것 같아요. 예전에 처음에 이제 일 시작할 때는 그냥 달리는 느낌으로 하루를 보냈다면 이거는 단거리처럼은 못 쓰는 거예요. 나이가 들수록 내 체력은 떨어지게 되고, 그래서 하루를 적당히 분배해서 뭔가 스트레스에 대한 긴장감 이런 것들을 좀 줄일 필요가 있는데, 요즘에 보면은 직장 생활이 아니더라도 예를 들어 내 집에서 그냥 뭐 가정 일을 해. 근데 가정 일도 천천히 좀 스테디하게 갈 수 있는데 긴장돼 있어요. 너무 약간 텐션이 강하면 되게 빨리 에너지를 소모하게 되거든요. 우리 몸에는 원래 스테로이드라고 하는 거를 자연으로 만듭니다. 만들어서 어떤 스트레스 상황에 대해서 얘를 쓸 수 있도록 만드는데, 부신피로 이런 얘기 되게 많이 있잖아요. 너무 급격하게 써버리면 나중에는 힘이 다 빠지는 거죠. 그래서 한 걸음 떨어져서 하루를 좀 쳐다보고 분배해서 잘 쓰면 아마도 주무시기 전까지 체력을 좀 안배를 잘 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이런 분이 또 있나 봐요. 이런 얘기가 있어요. 주말에 16시간 자는 거 나만 그런 게 아니었구나. 평일엔 5시간 정도 자고 다음날 저녁 12시에 잤는데 하루 건너뛰고 다음날 저녁 12시에 24시간 잤다는 거네요. 이건 한번 진료를 <laughs> 봐야 될 것 같아요. 당장 잠들지 않으면 죽을 것 같다. 거기까지 끌고 가면 안 됩니다. 몸을 쓰다 보면 가끔 내가 몸이 너무 힘들어서 쓰러지듯이 자는 경우들이 있는 건 괜찮을 수 있지만, 그때까지 극단적으로 이제 몰아붙였으면 자꾸 아파요. 나이 들수록 더 그렇습니다. 퇴사하고 완치되었습니다. <laughs> 다른 고민이 또 생기겠죠. 턱 얘기가 나오네요. 턱이 뒤로 밀리거나 무턱, 턱이 작으면 혀가 뒤로 밀려 기도가 이 막히는 느낌은 근데 수면무호흡 있는 분들은 대부분 알아요. 근데 그거를 보통 본인이 많이 회피를 하죠. 옆으로 자거나 엎드리고. 수면무호흡 진짜 심한 분들은 어떻게 주무시는지 아세요? 앉아서 잡니다. 앉아서. 저희 수면 검사해 보면 앉아서 주무시는 분들이 실제로 있어요. 그래서 앉아서 자다가 몇 시간을 앉아서 주무시는 분도 있거든요. 그런 분들은 수면 내시경 있잖아요. 위내시경이나 장내시경 할 때 요즘에 막 너무 불편하니까 약 먹고 자면서 내시경 하잖아요. 되게 위험합니다. 수면무호흡 심한 분들은 원래 양압기 낀 상태로 수면 내시경을 해야 되고, 저희가 최근에 이제 수입한 이 양압기 마스크를 낀 상태로 수면 내시경을 못 하잖아요. 여기 채널이 달려 있어요. 나중에 사진 한번 저희가 올려드릴게요. 그래서 얘를 열고 양압기를 켠 상태로 위내시경을 하면 되게 안전하게 받을 수 있는데, 제가 생각할 때는 처음에는 그랬거든요. 수면 내시경 할 때 대장 내시경이 더 길거든요, 시간이. 그래서 대장 내시경 할 때가 더 위험하지 않을까. 산소가 어디까지 떨어지냐면 저희 기록은 20 몇 프로까지 떨어지는 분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100% 기준이에요. 100% 기준에 한 97%, 6%가 정상 범위인데 최저산소 포화도로 갑니다. 근데 이게 85% 이하면 심한 구간이고 띠띠띠띠 막 난리 나는 게 85%거든요. 실제로 수술방에서 저희 수술할 때 환자가 산소 포화도가 떨어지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너무 깊게 마취가 됐다든지 숨 쉬는 게 좀 부족하다든지 그러면 산소가 떨어지게 되는데 85가 응급 상황으로 보는 거죠. 근데 수면 무호흡 환자는 뭐 70%, 60%, 50%, 40%, 30% 여기까지 내려온단 말이에요. 문제는 이제 안 그래도 잠이 들면 산소가 떨어지는 사람을 위내시경이라고 하는 거라서 손가락만한 걸 넣잖아요, 이렇게. 그럼 숨 쉬는 길이 안 그래도 좁아도 더 좁아지는 거죠. 근데 문제는 이 사람들은 산소를 줘도 안 올라와요. 숨 쉬는 길이 막힌 상태로 산소를 줘봤자 여기서 그냥 왔다 갔다 하지 일로 못 들어가잖아요. 그래서 이게 생각보다 되게 심각합니다. 그래서 실제로 저희 환자분이 건강검진을 한번 싹 하겠다, 수면무호흡 검사도 하고 내시경을 하다가 중환자실로 실려간 적이 있어요. 한참 뒤에 오셔갖고 보니까 중환자실에서 이제 뭐 며칠 정도 거기서 이제 안정하고 그 다음에 오셨는데, 되게 위험하기 때문에 그런 분들은 양압기가 필요하면 양압기 낀 상태로 이제 수면 내시경을 해야 된다라는 거고. 월토 근무하시고 일요일 나랑 놀아주던 아버지 어떤 삶을 <laughs> 요즘에 이제 맞벌이 부부가 되게 많아졌는데 직장 근무하시면서 이제 아이하고 시간을 보내는 게 쉽지 않죠. 엄마 아빠도 다 사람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참 힘들죠. 그래서 아빠들이 해야 되는 역할이 많은 것 같습니다. 회사가 문제다, 사회가 문제다, 근로시간을 줄여야 된다, 이런 얘기. 근데 일을 하루 종일 했다는 분노는 다들 공감을 하시는 것 같아요. 출퇴근 얘기 되게 많습니다. 특히나 서울은 집값도 워낙 비싸고 거기에서 머무는 거에 대한 비용이 상당히 높기 때문에 다들 힘들었구나, 뭐 그런 이야기들도 있고요. 낮잠을 잘 수 있으면 좋죠. 밤에 수면 부족을 피할 수가 없는 상황이면 최대한 낮잠을 만들 수 있는 환경으로 해놓는 게 되게 좋아요. 예전에 커피 먹으러 가자는 사람 제일 싫었어요. 점심시간에 한 20분 정도 자줘야 오후에 일을 할 수 있는 상황이었는데, 그게 알고 봤더니 제가 수면 부족이었던 거거든요. 근데 낮잠을 잘 수 있다면 식사를 좀 가볍게 하고 낮잠을 한 20분 정도만 자는 게 수면에 대한 일단은 부족을 어느 정도 해소할 수 있는 부분은 맞습니다. 근데 그런 얘기 되게 많잖아요. 낮잠을 20분 정도 주무세요. 1시간 주무세요는 없어요, 보면은. 그 이유가 수면의 단계 때문에 그렇습니다. 수면이 시작되면 이제 단계별로 쭉 들어가서 깊은 수면, 3단계 비렘 수면까지 넘어갔다가 렘수면, 이게 한 사이클이 한 90분 되는데, 그래서 자다 깼을 때 멍한 게 되게 오래 가는 경우들이 있잖아요. 그게 수면이 너무 깊어지게 되면 그다음부터는 깨는데 오래 걸려요. 멍하고 불편한 거죠. 그래서 원래는 살짝 수면이 1, 2단계 정도까지만 내려갔을 때 여기서 빠져나오면 잠잔 사람은 그렇게 느끼거든요. 어? 잔 건가? 그 정도가 딱 좋아요, 원래. 그래서 아예 잘 거면 길게 자야 되는데 낮잠을 수면 욕구를 없애는 용도로 자기엔 짧게 딱 자고 빠져나오는 거죠. 그래서 알람 맞추고 빠져나오는 게 훨씬 더 효과적이다. 뭐 그런 얘기도 있어요. 수면 보존의 법칙은 성립함. 그런 것 같지는 않습니다. 꼭 수면을 일정한 시간을 사람이 자는 건 아니기 때문에 적게 자고 생활하는 분도 있어요. 네. 배터리? 배터리가 없으니까 일단은 댓글은 <laughs> 여기 정도까지. 뒤에 있는 건 대부분 다 비슷한 내용들이라서 지금 저희 영상 녹화하시는 분이 지금 배터리 없다고 지금 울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만 일단은 하는 걸로 하고요. 다음번에 또 재밌는 댓글이 있으면 또 안내해 드리는 걸로 그렇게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잘 됐네.